어, 돌아간다. 호브 돌아간다.
들어간다, 돌아간다.
네, 신비한 가면.
신비한 가면 하나 먹으려고.
이걸 이때까지 기다렸나. 자괴감 들고. 계속 더 해보죠, 그러면. 어, 돌아간다. 계속 돌아간다. 음, 아틀라스.
원.
아틀라스.
플러스 원. 아, 더럽게 안 되네. 초조하다.
미리 켜놨어야죠. 서펀, 캐스터, 제로니모, 제로니모.
애니 캐스터. <laughs> 제로니모.
제로니모.
<laughs> 다시 시도하셔야겠네.
씨발.
<laughs> 계속 그렇게 해야 돼요. 안정화.
어, 나도 들어와줬다.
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와줬다. 들어와줬어. 들어와줬다고.
아차. 오,
오우, 오성.
어우,
오성예상.
그럼 저도 가겠습니다, 여러분.
엑스트라.
엑스트라. 가겠습니다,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뛴다, 뛰어. 어, 나 금, 그, 금세 되는데?
이제 조금 풀린 것 같은 느낌이죠?
네, 환상종. 버서카.
여포,
려후, 려후 장군. 아우, 어벤져 있죠.
살리에르,
어벤져 뒤면 진짜 개쫄게 만드네. 깜짝 놀랐네. 어, 야.
살, 살리,
와프.
아,
살리에르,
와프.
으.
우후, 여벌,
와프. 음, 하늘의 여관. 와프. 어벤져.
자,
살리에르,
쫄려.
알리엔,
안토니오,
프리랜서.
랜서,
이라사,
저 옆에 타고 있는 놈 뭐야? 저, 저 보조, 조수석에 타고 있는 거는, 아, 아니구나. 저 풍아하라 씨구나.
<laughs> 풍아라.
와프 어벤져.
자,
잘리에리.
보고 산가? 아까 보고 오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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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금구슬 에이.
설마? 에이, 아니겠지. 어, 대신.
아, 퍼스신 어벤져!
아버지,
금태!
아니, 왼쪽?
아버지,
흑잔!
아니, 극장?
흑잔, 흑잔, 흑잔.
보고 산가요?
그래. 보고 삼이요. 보고 이요, 보고 이. 그래도 높지 않아요? 그래, 씨발.
신지꾼.
에비게일보다 낫다. <laughs> 다행이야. 그래, 에비게일보다 나. 아, 다행이야. 흑잔, 흑잔 정도 이쁘고 좋지 뭐. 아, 다행이야.
불황코인. 기원 생중계로 이제 나머지 계속 가챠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시죠? 방금 무슨 어쌔신 뭐 나왔어요? 저 제 거 본다고 정신없어서.
저거 그, 아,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난다. 그 약간 그 아츠? 아츠 어쌔신이었나?
그 저기 불야성, 불야성의 어쌔신?
아, 블라성 말고 약간 그 붕대 감고 있는 애 있잖아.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아니 어벤져 저, 저 어벤져 팀에 진짜 사람 쫄게만.
내가 보인
아, 파라이소, 파라이소, 파라이소.
살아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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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아.
어쌔신 파라이소.
아.
아우.
아. 아.
졸았다. 간다 나도.
호브 일단 먼저 가시죠.
정상화 됐네.
예, 정상화 된 것 같아요.
그냥 스킵. 이런 호브, 호브 같은 거는 그냥 척척 스킵 해줘야지 또 이런 거. 아니 로딩? 아니
아니 로딩이?
이 로딩?
아니 <laughs> 로딩?
아니 로딩이?
설마 벌써 뽑은다고?
사람이?
에이 설마.
벌써 끝냈다고?
에이 설마. 진정해. 진정. 아 왜 이렇게 로딩이 오래 걸렸어? 아 짜증나.
포 포 포 포 포!
<laughs> 다시 시도, 다시 시도.
포 포 포.
메데이아 같은 보라색, 보라색 캐스터.
보라색 아니거든요. 가지색이거든요.
깜난.
아니 왜 고디아는 저렇게 잘 돼? 기분 나쁘게.
<laughs> 기분이 나쁘다니요?
기분이가 나쁘다.
기분이가 나쁠 수도 있죠. 야, 호브 다 써간다.
그래도 호브에서 파라이소 한 장 드셨네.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아 미쳤나?
계속 다시 시도 누르십시오. 다시 시도 지옥입니다.
아
거기를 빠져나와야 됩니다.
다들 만찬.
만찬, 마프,
음, 나쁘 축하해요. 란서 호조인 이슈.
호조인, 에이션. 다시 이제 두 장.
아, 고대는 왜 저렇게 빨라? 저번에 케이티 놈이? 어?
아니, 버섯도 금태.
어우. 쫄았잖아, 금태.
어우, 따마모캣.
따마모캔. 그래도 많이 개이득으로 많이 드시네, 이것저것.
잡아먹게.
오늘 좀 운이 트이시네.
잡아먹게, 잡아먹.
지금 벌써 지금 뭐야, 사성이 네 장이야. 개 많이 먹었어.
이제 가장 중요한 오성이, 오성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이제 돌 갑니다.
드디어 쫄인가요?
이제 돌입니다.
아휴.
간다. 가자.
아, 왜 난 안 돼? 미쳤나?
네. 아자.
제 계속 제시도 해야 이게 풀리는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어, 더... 어, 답답해. 어, 답답해.
다윗 하허. 음, 렉.
네.
마사카. 마사카노 캐스터.
마사카노 아니 캐스터!
에이, 그냥 지나간다.
캐스터!
아, 가지색. <laughs>
가지생 누나!
가지생이나.
삼성이지만 가지생 누나!
가지색 누나. 아이, 렉 걸리길래, 렉 걸리고 캐스터길래 설마 했는데 역시나
눈을 아, 예병. 마사카노. 그래서
아로지
디 디어미드
위험해.
야바이크나 이거 그럴까
어우, 돌아가라.
브라 브라카라크.
심장, 심장, 심장을 신규 사성 예정이구나.
아, 미친 미친 게임아. 열받게 하지마.
혼자 반 서버. 어우, 그 흑우가 두 마리.
끄고 그 고대한 신이 나서 돌리는데
아, 안 나와. 신지쿤,
신지쿤
신치쿤.
나는 뭐 아예 안 되네. 미쳐버리겠네.
웅이다.
음, 아 씨벌.
어우, 유 하나.
어우 야. 와프.
다시 간다.
아니 설마 나도 다시 걸렸나?
마사카노.
나도 다시 걸렸나?
<laughs>
어, 됐다.
아, 왜 너만 돼 또. 진짜 빡치네 또.
케이티. 역시 케이티다. 이럴 때 한 건 해주지 케이티.
아, 진짜 이럴 게 없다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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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람 또 차별하네 또.
아, 아, 돈다 돌아. 신지군이 돈다.
나도 호보 이거 하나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그거 한번 뚫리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예. 자주
꽉 치워, 꽉 치워버려.
빡치는 빡치는 원.
빡원.
어우, 신조 병기야. 어, 렉, 렉 돌아라. 서펀트 어쌔신. 아니, 어쌔신에서 빠직빠직이라고?
아니 근데 근태하세 근태하세신이라고?
<laughs> 아니, 어쌔신에서 또, 또 빠직이라고?
마사카노 아세시 마사카노 아세신?
아니,
아니 축차문에
우리야성.
아니 왜 이렇게
축차문하고
우측찬.
사성들이 계속 튀어나와?
사성들이 튀어나온다는 건 굉장히 징조가 좋은 거예요. 동남풍이 당신한테 불고 있습니다. 행운이란 이름의 바람이요. 지금 이것도 이것도 빠짝빠짝인 것 같은데?
아니? 이것도 빠직빠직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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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연속 빠직빠직이라고?
이게 뒷면이 투명하게 나오면은 빠직빠직이야.
<laughs> 아니, 스마나이
아니
스마나이.
스마나이 스마나이.
미안하다. 미안하다라는 건 무슨 뜻이지? <laughs> 상당히 불길한 느낌.
미안하다. 아직 가지가 말았다.
わらわの名は武則天。わらわを刺激しようとするなど、不遜すぎて逆に興味が湧いてきたぞ。
아, 옌병 진짜. 아, 안 걸리네 진짜.
어, 더 들어갔다, 들어갔다,
오케이.
어, 나 들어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호브, 이제, 이제 호브, 이제 호브.
아휴, 이제 호브 옌병.
어, 저도 돈다, 저도 돈다, 저도 돈다. <laughs> 참 긴. 참 길었다.
길었다.
길었어, 길었어. 어? 하얀 성배.
김성배.
이제는 키요히메가 파란 랜서.
푸플린.
그리.
어우.
삼성.
풍아하라.
저도 파란 랜서. <laughs>
너도 파란냈어. 파워 주작. 유료지.
류도지. 아니, 또 랜서? 또렌?
아우.
아르지, 아르지요.
아르지요.
어, 프리랜서.
프리랜서? 나도 랜서. <laughs> 아무튼 랜서 나도.
우리 그랜서, 우리 그랜서.
아무튼 했어.
독차.
타와라.
자,
포타, 포타.
타와라 토타.
녹차. 둘 다, 둘 다 똑같은 녹색.
쌀맨. 해충의 영화, 영약.
사성.
사성.
아, 사성 그레이티스트 자니. 토사 독사 이예.
독사, 독사 이예.
독사의
사성, 사성.
독사 이예. 서번트 바사커 저는 뭐 똥, 똥카.
오, 아, 도라.
흑인 쿼터 제이.
흑인 커터제 흑인이죠. 폭동 폭동 일으킬 것 같은 수영 마술 무슨 뜻이지? 수영 마술 나는 건 트레이스 온 후마.
트레이스 온.
아우 그레이티스트 자니.
나, 나도 사성 떴네. Greatest Journey. 아우, 캐스터.
어? 캐스타?
그냥 캐스터.
나 뭐 나왔는데 지금 잠깐만.
제로니모.
방금 뭐 나왔는데 그냥 넘어간 것 같은 느낌이.
음, 뭐 나왔어요?
음, 아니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냥 나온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아니었어.
어우, 강철을 달려.
개장이었던 것 같은데.
어, 나 그리고 실수로 지금 나왔다 <laughs> 나와갖고 지금.
아이, 또
아!
오, 런, 포, 런.
설레버.
<laughs>
Go stay! Stay 보!
어, 다행히 <laughs> 넘어가시네.
아,
우시와카.
아비캐브론
우시와카. 아우, 똥이다.
키요히메
아니, 설마, 설마 하다 마사카노.
마사카누.
어, 걸렸어. 또 걸렸어.
삐리 삐리짱.
비리비리.
폐허의 성당. 크레디시스 저니. 나도 좀 한번 돌려보자.
어우, 계속 넘어가시네. 저는 걸렸네요. 저는 걸려버렸어.
포가 뛴다. 뛰어.
계속 꺼라. 보고 계속 꺼라. 한국형 가챠가 간다.
포가
라이더 우시와카?
라이더.
아니, 부르디카.
아, 제가 좋아하는 부티카.
부르디카. 아니, 또, 또 투, 트라이스 온.
레스 온.
캐스터.
캐스터.
그냥 캐스터 제로니모.
제로니모 유독 잘 나오는 것 같아.
가지색, 가지색 <laughs> 캐스터가,
가지색 캐스터 나오라는 가지색 캐스터 안 나오고.
음, 삼성 가지색 캐스터도 있습니다.
아처. 녹차.
얼굴 없는 녹차.
녹차는 <coughs>
또 아처 비리 에어리 아레.
D I O A <laughs> 미안해.
우리 아래
걸렸어. Stay, four, stay.
저는 금태, 금태 아처죠. 제 에어리알레는 금태입니다.
걸렸어요. 버서커.
그래도 저기 뭐야, 메모리얼 퀘스트 할 때 헤라클레스였나 누구였나 그거 하는데 사십사만 정도 나오던데 보구딜.
메갈로스.
세이버였나, 세이버 단일 나왔던 애가 있었나, 하여튼 남자, 남자 캐릭터 세이버였나 버서커였나 갑자기 기억 안 나는데 썼는데 사십사만 정도 나오더라고요. 올렸더니 성배를 먹였더니 음, 추, 축하합니다.
아우!
멈춰야 된다.
포가 멈춰야 스킵을 하던 말을 하지. 어, 나 들어갔다.
아이, 들어졌다고.
들어가셨다 그.
스킵 스킵. 아, 스킵.
셔라치 성에포 녹음.
없음.
없어 없어 없어.
아니 스킵을
<laughs>
스킵을 성공한다고.
사성, 사성.
와 진짜
돈 녹는 거 진짜.
녹는 속도 진짜 중복 사이네.
속사 이제.
어우.
어우, 사성이 많이 나오네요.
많이 나오면 뭐해. 다 쓰레기인데. 야, 돈 녹는 속도 봐라.
어, 더 들어갔다.
아니, 아니.
아, 아니 잭 더 리퍼?
잭?
아, 여기서 여기서 유저
아니, 잭, 잭, 잭.
뭐
속성이? 아우 저는 없어.
사성?
음, 무기명이야 지금. 저거 무기명이라고. 아 진짜.
잭, 잭, 잭.
아, 아 픽돌.
아, 또 걸렸어. 또 다시 걸렸어.
잭, 잭, 잭.
아,
스킵했는데 다시 걸렸다고.
나 최초 무기명 꼭 이런 이런 걸로 받아야겠니?
예.
아, 아 그래 뭐 잭.
김영을 모아서 가지색 여왕님을.
에휴.
우아하다.
어, 사성예장 개 많이 나오네.
저 다시 걸렸습니다.
가.
또. 나는 왜 스킵했는데 또 걸렸는가? <laughs> 아니.
케이로 케이로 저거 보고 오 레벨인데. 씨. 정말 말. 아유, 저것도 상시였어? 몰랐네. 어우,
오.
어우 두 장.
오성회장 두 개. 신호계 팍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왜 안 들어가죠?
어!
아니 뽑았다고!
어? 아니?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니, 여왕님이?
너무 빨리 나오시는데
여왕님?
수고하셨습니다.
나는 왜 안 들어가지는가?
수고하셨어요.
안 돼. 들어가지가 않아.
수고하셨습니다. 스카사하=스카디. 보고 일 레벨이면 되겠지?
그러겠죠? 뭐 욕심 부리면 보고 이 정도? 백, 이백 퍼센트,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이상 채우는 게이지고 해서 일 정도만 해도 뭐. 아니 더 돌린다고.
거봐, 포가, 포가 런 하잖아. 런. 포가 런.
<laughs>
시도 소환. 으아. 어 됐다, 돌아갔다.
어!
아, 스킵 더블 스킵.
알겠다, 알겠다.
아니 성에포. 아니 성에포 하나로 끝이라고.
못 달라.
<laughs> 성에포 하나로 끝이라고.
맥달라.
아유.
Thank you.
아 싫어.
그대에게 주어진 십 초. 그대에게 주어진 십 초.
아 싫어.
아니, 베어울프?
베올프.
베올프?
베올프.
아니, 똥울프가.
베올프. 최강의 버서커 중에 하나인 한방딜이 최강이라는
아니, 곧 여고생, 여고생 세이버가 여기 사성만 나와.
스즈카 고젠. 많이 드시네 사성을. 선 넘게 되게 많이 드시네. <laughs>
오성을 주라고? 오성을!
召喚されて超参上かな。
어, 그래도 고제는 처음인가 보네요.
예.
악속동 여고생 판정.
아니.
앤메리 헤븐스필 우아하라.
그렇게, 아유, 우아하라까지.
<laughs> 죽염하라.
아우,
<laughs> 죽염하라 경고하는 것 같아. 여기까지야. 그만해 하면서.
아직이다. 아직이야.
아직 지지 않았어.
아니, 사성.
졌어. <laughs> 야, 돈 녹는 속도 봐라.
아, 도라지 그냥.
씨발.
아우, 오성 이장. 오성 이장 말고 오성.
어?
아, 판타실레이야. <laughs> 진짜 사성 미친듯이 나오네.
<laughs>
왜 이래?
아니, 사성 왜 저렇게 잘 나와? 사성이 잘 나오는데 옷, 옷, 중요한 스카티가 안 나와.
아우, 미친.
미쳤나?
미치셨나?
미친. <laughs> 선 넘네. 어우, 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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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악, 도전!
와프. 와프. 어! <laughs>
도전! 도전이라고! 미친. 사성이 몇 장이야?
아. 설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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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우, 오성 이장 풀돌 했겠다.
오성회장은 이제 풀돌이죠. 야, 오백 돌 던졌는데 안 되는구나. 아니, 근데 오성 터질 때, 오!
어, 나다! 나왔다!
그렇지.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아, 축하드려요.
어우, 감사합니다.
어,
와, 다행이다.
아우, 어우.
와, 이제 하지 마. 이제 하지 마. 욕심내지 마. 그래서 먹었잖아. 인권 획득했잖아.
몇 번째 먹었나 봐야겠네요. 몇 번째 먹었나.
おや、小さきものか。
아우, 나왔다, 나왔어.
死の氷雪に君臨す る我が身を呼んだのに。
아우, 오성이 나올 때가 됐다니까. 다행이다. 안 접어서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아,
私は神霊、スカサハスカディ。
잘 오셨습니다.
아, 씨발, 왜 나는 안 돼.
北欧の古き神々の花嫁にして、
어, 나 돌아간다.
かつ て
들어가십니까?
드디어 드디어 우리도 돌아가나?
女王であった予言体サーバントである。
죽여마라.
어우, 둘, 두 번째 많이 나왔네.
신나게 다음.
육십 돌.
와, 그래도 백오십 돌 남아갖고 속으로 어, 이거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말 다행이야.
어우.
나와서 진짜 다행이야. 안 나왔으면 정말 분위기가 진짜.
여기다, 여기다 삼십 돌만 받길, 받을랍니다. 랜서. 둘 중에 아무나 좋아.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 선생님, 그거 좀 선생님 정신 차려요.
예? 아니야, 그냥 한번 돌려.
그 아니, 이압이 아니고 진짜 미친놈아.
한번 간다! 이야!
그 진짜 아닌 것 같아. 디라문 나왔잖아 지금. <laughs> 저 디라문 나왔어요. 디라문이 이야 하면서.
음, 근데 왜 계속 돌리고 계시죠?
아, 예.
카드를 하나 더 얻기 위해서.
네, 욕심쟁이시네. 아, 한 번 멈추는 게 진짜 최악이다. 사성 한 번 딱 나왔다고.
어성여장. 어, 또 나왔다!
아니?
이런 결국 또
방금
보고 이랩 좋아.
나왔다 이 사람이.
무지개였는데?
아, 선 넘네?
아, 보고 이랩.
아, 방금 무지개였어,
선 넘네?
끝.
무지개.
끝.
아, 이분 진짜 선 넘었네.
아, 나요?
방금 무지개였어, 무지개.
야, 어떡하죠? 이거 선 넘었네, 막 이분. 아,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재료는 좀 모아두셨습니까?
선년. 아니요. 저도 안 맞는데요. 그런 걸 모았을 리가.
보구 삼 렙이시네. 음. 저거 흑자는
이제 확인을 하고 욕을 하고. 됐어. 보고 이 레벨은 됐어.
선 넘었.
스킬 잘 하려면 이제 오로라강이랑 살리에르도 풀돌.
예, 살리에르 풀돌이요. 살리에르는 원래 처음부터 나 그때 픽업 때 돈을 박았어요, 저는.
저는 살리에르 풀돌 저 픽업 때 그때 못 먹었어요.
음, 그때 돈을 넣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아마 보구가 안 됐죠. 어, 왜 저거 보구 사예요?
의외로 <laughs> 메피스토로
<laughs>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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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보구 사예요?
저가
허월간의 등장인물일 걸 얘가 필립인가 그럴 거야, 얘가.
그렇죠.
하여튼 필립이. 제가 의외로 또 이런 거에 약해서. 아, 보고 삼 레벨이구나. 오씨, 보고 이 레벨인 줄 알았는데 보고 삼 레벨이네.
예, 그러니까 보구 삼 레벨이라 했지 않습니까?
보고 삼 레벨이면 괜찮지.
어차피 근데 음, 어, 크리딜러라 보구 딱히 이제 보구 레벨이 크게 중요한 있으면 좋고.
아니, 보고 레벨도 중요하지.
어우, 저거 갈, 갈면 이제 레프 주지 않아요?
응, 없으면 말고. 한번 갈아볼게. 엄마하고 튀어나갔는데 미안하게 됐구나. 무기명 리표.
특전 상점 십 회 돌리게 해줘. 돌리게 해줘. 돌리게 해달라고.
보구 레벨이 안 나와.
어, 돌아간다.
간다.
마지막, 마지막 스킵쇼. 아니, 마지막 스킵쇼.
<laughs>
똥망이었던 걸로.
음.